빨리 현철이 칭찬 좀 해줘. 현철, 이거 들고 가면 돼? 수고해야 돼?
아유, 더워 죽겠어, 애들 이렇게 막. 아유, 나 힘들어 죽겠어. 아이고, 나 힘들어.
나도 몰라. 여기 떠드는 거 다 녹음된다 이제 그럼.
아, 되거나 말거나.
어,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서 기분이 좋은데 이 좋은 환경에서 있으니까 더 기분이 좋아요. 어, 우리 친구들 오늘만큼은 참 자유로, 자유로움을 만끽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자. <laughs>
친구들 반가 반가. 우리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듯이 앞으로도 잘 살고 즐겁게 재밌게 항상 지내자. 반가워 친구들.
나도 반가워. 어, 코로나를 무사히 마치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무사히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 모임을 또 시작했습니다. 네, 앞으로는 다들 건강하게 이런 모임 자주 자주 갖고.
이렇게 그 친구들 우리 아들내미 결혼식 끝난 다음에 곧바로 이렇게 친구들 가을 나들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모이고 해서 너무 좋고, 우리 친구들 그냥 또 현철이가 또 이렇게 카메라로 이렇게 찍어주니까 너무 좋고, 여기에서 이 자리에 서서 내가 얘기를 한다는 그 자체가 이걸 영광스럽다고 해야 되나? 어쨌든 하여간 고마워.
알았어, 알았어. 이리 와. 응. 응. 이건 또 뭐야?
그러면
쌀, 아니, 아니, 안에 쌀이 있던데?
음,
우리가 사온 거 그게?
이건 뭐야?
이거 누룽지고.
아니, 소영이가 해온 거야, 이게?
그래, 내가 했다니까.
이 묵은 누가 해고 온 거야, 묵은? 묵은.
도토리 주워서 내가 했어.
아이고, 잘했네.
요거, 요거 하면 돼.
밥그릇이 있으면 되고.
아까 굉장히 잘 그래.
어, 진짜? 확실하게? 그럼 지금 있나, 우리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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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앉아있어.
아. 안 먹어. 기분 나쁘게.
여보게 친구 웃어나 보게 어쩌다 말다툼 한번 했다고 등질 수 있나. 아지랑이 언덕에 푸르러간 보리 따라 서울 향기 시냇가에서 가재를 잡던 아하 자네와 난 친구야 친구.
여보게 친구 웃어나 보게 어쩌다 말다툼 한번 했다고 등질 수 있나. 개구장이 시절엔 누가 컸나 키를 재며 동구박 황토길에서 공차기 하던 아하이 자네와 난 친구야 친구. 여보게 친구 웃어나 보게 어쩌다 말다툼 한번 했다고 등질 수 있나. 대보름날 동산에 둥근 달이 떠오르면 두 어깨 맞닿은 정에 노래 즐겁던 아하 자네와 난 친구야 친구.